기도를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도 왜 돈도 없고 인생이 계속 꼬이는 걸까요? 복이 올 듯 말 듯 코앞에서 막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건 마음과 말과 행동에서 시작된다. 지금 화면에 황금 복두꺼비를 두 번 빠르게 터치하고 복을 받아갈 준비를 먼저 하세요. 기도만으로 복이 오지 않는다면 그건 말과 마음과 행동이 아직 복을 받을 준비가 안 됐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대운맞이를 하는 것도 이와 같은 이유입니다. 부정적인 말 대신 복을 부르는 말, 잡으려는 마음 대신 놓는 마음, 즉 이루려는 것에 너무 집착을 하지 말고 바라는 것을 명확히 기도하고 나머지는 우주에 맡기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결과만 기다리고 있지 않고 작은 거라도 먼저 실천하고 행동합니다. 이 세 가지만 바꿔도 당신의 복은 오늘부터 움직입니다. 이것이 서양에서 말하는 끌어당김의 법칙과 동양의 불교가 신기하게도 다른 언어로 같은 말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복이 움직이는 구체적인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아래 본편 영상을 터치해 구독하신 후 부처님의 말씀 속에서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는 방법을 알아가시길 바랍니다.